잠언 27장. 내일에 대해서 자랑하지 마라. 이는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으로 너를 칭찬케 하고 네 입으로는 하지 마라. 이방인으로 하고 네 입술로는 하지 마라. 돌은 무겁고 모래도 무게가 있지만 어리석은 자의 분노는 이 둘보다도 무겁다. 분노는 잔인하고 진노는 흘러 넘치지만 누가 시기 앞에 설 수 있겠는가. 드러난 책망은 숨겨진 사랑보다 낫다. 사랑하는 자의 상처들은 신실한 것이나 미워하는 자의 입맞춤들은 속이는 것들이다. 배부른 사람은 꿀집도 밟아버리지만 배고픈 사람에게는 모든 쓴 것들도 달다. 자기의 보금자리에서부터 떠나는 새같이 사람도 그 자리에서 떠난다. 기름과 향유가 마음을 기쁘게 하듯이 그의 친구의 달콤함은 속 깊은 영혼의 조언에서부터 온다. 네 친구와 네 아버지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재앙의 날에 네 형제의 집으로 들어가지 마라. 가까이 사는 이웃이 멀리 떨어져 있는 형제보다 낫다. 내 아들아, 지혜롭고 내 마음을 기쁘게 하여라. 그리하면 내가 나를 비방하는 자에게 대답할 것이다. 영리한 자는 재앙을 보면 자신을 숨기지만 미숙한 자들은 지나치다가 대가를 치른다. 다른 사람의 담보를 설 때에는 그의 옷을 취하고 이방 여인을 위해서는 그를 담보로 잡아라. 이른 아침에 일어나서 큰 소리로 그의 이웃을 축복하는 것은 그에게는 저주로 여겨진다. 논쟁하는 아내는 비 계속 내리는 날에 지속적으로 떨어지는 물방울과 같다. 그녀를 숨겨두려는 것은 바람을 숨겨두는 것이며 그의 오른손으로 기름을 잡으려는 것이다. 철은 철을 날카롭게 하듯이 사람도 자기의 친구의 얼굴을 날카롭게 한다. 무화과 나무를 돌보는 자는 그 열매를 먹고 자기의 주인을 지키는 자는 존경을 받을 것이다. 물에서는 얼굴에 얼굴 같이 사람에게 사람의 마음도 이러하다. 셰올과 아바돈은 다 만족함이 없듯이 사람의 눈들도 만족함이 없다. 도가니는 은을 그리고 용광로는 금을 위하지만 사람은 그를 칭찬하는 입이 필요하다. 만일 네가 어리석은 자를 절구 안에서 곡식들 사이에 절구공이로 빻아도 그의 어리석음은 그로부터 떠나지 못할 것이다. 너는 네 양들의 상태들을 참으로 잘 알고 네 마음을 그 양떼들에게 두라. 이는 부요함은 영원하지 않으며 면류관도 모든 시대까지 있지 않음이다. 풀이 사라지면 새 풀이 나타나며 산들의 풀들은 거두어 들여진다. 양들은 너를 위한 옷을 주고 염소들은 들을 살 돈을 주며 염소들의 우유는 네 음식으로 네 집을 위한 음식과 네 여종들의 생명을 위하여 충분하다.